주의 목적을 위해 쇠하는 것, 요한복음 3장 30절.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만일 당신이 어떤 사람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가 된다면 당신은 하나님의 의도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당신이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예수님의 요구에 따라 살도록 만든다면 당신의 영향력은 아무 문제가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역경을 막아주기 위해 손을 내미는 대신 그들이 10배나 더 강해져서 이 세상에 그 어떠한 것도 심지어 지옥이라 할지라도 그들의 영혼을 주 예수님께로부터 빼앗을 수 없도록 기도하기 바랍니다. 계속적으로 섣부른 간섭으로 이런저런 일들이 있어서는 안 되지, 안 되지 라고 하며 그들의 도움이 되려고 하면 이는 하나님의 역사를 간섭하는 것이요 하나님을 막는 것입니다. 이렇게 간섭하는 가운데 우리는 신랑 예수님의 친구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알량한 자비를 내세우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영혼은 어느 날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 사람은 도둑이었습니다. 주님을 향한 나의 사랑을 빼앗아 갔지요. 나는 그때 저 사람 때문에 주님을 향한 비전을 잃었어요. 그릇된 길에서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는 것을 주의하십시오. 옳은 길에서 기뻐하고 있는지 살피십시오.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요한복음 3장 29절 30절. 이 말은 슬픔이 아니라 기쁨 가운데 나온 것입니다. 마침내 그들이 신랑을 봅니다. 이것이 세례 요한의 기쁨이었습니다. 이것이 사역자의 정신입니다. 자신은 전혀 드러나지 않게 하고 다시는 기억조차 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신랑의 음성이 들리기 전에 다른 사람의 삶에 당신이 소중한 사람이 되려는 마음을 버리십시오. 당혹스럽거나 힘든 상황이라도, 심지어 건강을 잃더라도 당신이 그 사람의 신랑이 되려고 하지 마십시오. 오직 주님의 음성이 들릴 때 신성한 희열 가운데 기뻐하십시오. 당신은 종종 예수 그리스도께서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 그의 삶을 파선케 하신다는 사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관계라는 말을 제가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라고요. 이것을 예수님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표현하셨다. 이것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요. 근데 사실 하나님 사랑은 눈에 보이지 않고요. 또 확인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사람과의 관계에 더 많이 집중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하나님 사랑보다 사람 사랑에 더 열을 올리기도 합니다. 이것이 왜 위험하냐 하면은요, 자칫 잘못하다가는 자신의 신앙마저 흔들리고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이고요. 그것보다 더 위험한 것은 하나님의 영역에까지 침범하는 잘못을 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세례 요한은 참 위대한 사역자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의 말씀처럼 세례 요한은 자신의 흥함이나 자신의 인기, 또 자신에게 쏠리는 관심을 오롯이 예수님께 돌려드렸어요. 그것이 자신의 역할이고 자신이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는 종종, 아니 자주 내가 그 관심과 사랑을 받고 싶어 합니다. 물론 사람이 사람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싶어 하는 것은 인지상정이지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특별히 앞에 선 사람들, 목회자나 평신도 지도자들은 늘 이 부분에서 조심해야 합니다. 자칫 잘못하다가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 자신의 제자를 만들기 십상입니다.
예전에 어느 교회 집회를 갔는데요. 집사람과 함께 갔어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앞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었고요. 집사람은 이제 성도들과 함께 자리에 앉아 있었지요. 그 교회 사모님하고 이렇게 같이 앉아 있는데, 집사람 뒤에 어느 연로하신 권사님이 말씀을 듣는 내내 계속해서 이러더래요. 조그만 소리로, 그래도 우리 목사님이 최고다. 그래도 우리 목사님이 최고다. 물론 그분의 마음은 이해를 합니다. 들려오는 말씀이 이제 은혜가 되는데, 그래도 자신의 담임 목사님을 통해 주시는 은혜가 더 좋다, 이런 뜻이겠지요. 근데 그 이야기를 듣는데 한편으로는 그냥 웃고 넘어갔지만 좀 한편으로는 이렇게 안타까운 마음도 좀 들더라고요. 여러분, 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설교자는 스피커일 뿐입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으며, 자, 담임 목사님을 통해 주시는 말씀이던 아니면 강사 목사님을 통해 주시는 말씀이던 내게 은혜가 되면 그냥 감사함으로 받으면 될 건데, 강사 목사님을 통해 은혜를 받으면 마치 무슨 담임 목사님을 배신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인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좀 안타까웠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잘 받아야 할 시간에 담임 목사님 최고만 외치고 있었으니 말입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오스왈드 목사님 표현대로 종종 예수 그리스도께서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 그의 삶을 파선케 하시는 그런 사실을 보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삶의 어려움과 고난을 통해 주님께로 돌아오는 영혼들이 많이 있다는 말이에요. 근데 그 하나님의 역사를 인간적인 생각과 인간적인 마음으로 거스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당장 보기에 딱하다고 도움을 주려고 애를 씁니다. 물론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보면 분명 도와야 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마땅한 삶입니다. 그러나 도움도요, 분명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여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 사람을 내가 방해하고 있는 건지도 몰라요. 여러분, 나중에 천국에 갔을 때 그 사람이 이렇게 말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당신의 인간적인 도움이 나로 하여금 영적인 회복을 너무 더디게 만들었습니다. 도와준 건 고마운데 하나님께로 향해야 할 내 마음이 너무 오랜 시간 인간에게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한다면요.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것은 나를 드러내려 하거나 인간적인 동정심 이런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철저하게 점검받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스왈드 목사님 표현대로 사람의 영혼을 주 예수님께로부터 빼앗을 수도 있습니다. 이 얼마나 악한 일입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모든 삶의 목적이 주님께로 맞추어져 있어야 합니다. 남을 위하는 일도, 남을 돕는 일도, 헌신하고 봉사하는 일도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어야 하고요. 주님의 목적에 맞는 일이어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두 가지 일에 힘써야 하는데, 첫째는 주님과의 교제를 통해 주님 뜻을 마음에 깊이 새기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과 목적을 온전히 깨달아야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늘 주님 말씀을 통해 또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 주님의 뜻과 마음을 우리 마음 안에 새겨 놓아야 합니다. 또 하나는 주님의 주인 되심을 철저하게 인정하고 나의 종됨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주님의 종이라면 주님만 드러내기에 열심을 다해야 합니다. 혹여라도 내가 드러나지 않도록 늘 조심해야 한다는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목적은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나를 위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주님을 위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늘 말씀드리듯이 나를 위한 삶은 마귀를 위한 삶이고 하나님을 위한 삶은 나를 위한 삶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